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티코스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티코스터고요. 어, 조금 화려해 보이지만 같은 뜨개를 반복하는 그런 티코스터예요. 대부분의 티코스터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반복되는 뜨개가 뭔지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각 단마다 반복되는 뜨개가 보면은 무늬가 동일하잖아요. 이게 반복되는 뜨개예요. 요 뜨개를 반복해서 해주시면은 완성되는 티코스터예요. 사용하는 실은 데일리 코튼 실인데 요 실로 뜨개 했을 때 같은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다른 실로 할 경우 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모양이 다를 수도 있거든요. 작아지거나 커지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데일리 코튼 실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는 육 호를 사용해서 뜨개를 할 거예요. 그런데 오 호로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다른 점은 저는 조금 요 실 같은 경우에는 느슨하게 뜨는 게 이뻐 보여서 육 호를 사용하는데 좀 촘촘하고 작게 만드실 분들은 오 호를 사용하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은 코수링을 사용해서 마무리하는 코 같은 경우에는 표시해 두시면 편하게 뜨개 하실 수 있으니까 코수링 준비해 주세요. 처음 시작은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해요. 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원 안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오면 돼요. 첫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를 열여섯 번 뜨게 할 거예요. 시작은 사슬 두 개로 시작해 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열여섯 번 뜨게 해주시면 돼요. 하나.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표시를 해두세요. 여기가 이제 마무리 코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열다섯 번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열넷, 열다섯. 총 열여섯 번 한길긴뜨기를 해주었어요. 마무리는 표시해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 여기에 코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처음과 끝이 맞물릴 수 있도록 조금 당겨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실이 풀리지 않게 좀 해주시고요. 안쪽 끝실을 당겨주세요. 충분히 당기셔도 돼요. 그리고 당겨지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서 빼주시면 돼요. 다음 단으로 넘어가기 전에 사슬뜨기 요거를 제외하고요. 한길긴뜨기 기둥 개수가 열여섯 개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또 확인하기가 불편하고, 어, 한번 확인을 잘못했을 경우에는 그 다음부터는 또 뜨개가 엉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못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수월하게 뜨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단 뜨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단 뜨개는 먼저 사슬뜨기 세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세 번째 사슬에 초보자분들은 표시를 해두세요. 여기가 두 번째 단 마무리 코가 돼요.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시면 돼요. 총 사슬뜨기 네 개, 네 개 중에 세 번째 사슬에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다음 코부터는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다음 코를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코 사용됐고요. 두 번째 코는 여기. 여기서부터는 반복되는 뜨개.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요 뜨개를 마지막 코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이 뜨개를 마지막 코만 남겨두시고요. 그 전 코까지. 마지막 코에서는 좀 뜨개가 다르니까 그 전 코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사슬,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마지막 코에서는 한길 긴뜨기는 동일하게 해주시고요. 긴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긴뜨기 하는 코는 사슬뜨기 세 번째 표시한 코예요. 여기에 넣고 실 끌어오고요. 고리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이제 세 번째 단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처음 시작은 사슬 두 개로 시작해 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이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다시 표시해 주세요. 다음부터 이제 반복되는 뜨개인데요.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번갈아 가면서 뜨개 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코 잡고 한 번, 구멍코에서는 한길긴뜨기 두 번, 한 번, 두 번, 다시 한길긴뜨기 코. 한길긴뜨기 코는 기둥 옆에 보면은 구멍이 보일 거예요. 여기 실이 한 가닥 있는데 그 옆에 구멍에 코바늘을 넣어서 뜨게 해주시면 돼요. 한 번, 그리고 구멍코에서는 두 번, 한 번, 두 번, 다시 기둥, 한길긴뜨기 기둥 옆에 실 옆에 구멍, 여기에서 코 잡고 한 번, 사슬뜨기로 만들어진 구멍코에서 두 번, 한길긴뜨기 두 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번갈아 가면서 마지막까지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부분 같이 하면서, 어, 마무리하고 다음 단 넘어갈게요. 마지막 한길긴뜨기 코까지 한길긴뜨기를 뜨게 해주었어요. 맨 처음 시작했던 부분이 이제 나오는데요. 이 구멍코를 잡고 한길긴뜨기 한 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는 표시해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다음 단은 이제 네 코에 한 번씩 뜨개가 반복이 돼요. 네 번째 코까지 뜨개하고 사슬 한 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길긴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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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 다음 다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각각 한 번씩 하고 사슬 이렇게 뜨개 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네 번, 사슬 하나. 먼저 시작은 사슬 세 개로 시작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세 번째 사슬에 표시해 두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한길긴뜨기 한 번씩. 사용한 첫 번째 코 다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 코 여기니까 잘 보시고 뜨게 해주세요. 빼뜨기 한 코 기둥 올라가 있죠. 여기서부터 뜨게 하시면 안 되고 그 옆에부터 세 번째, 네 번째 여기까지 한길긴뜨기. 첫 번째 사슬뜨기 세 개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네 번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코 한길긴뜨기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사슬 하나, 하나, 둘, 셋, 넷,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넷, 사슬 하나. 요 뜨개를 마지막까지 반복해 주세요. 마지막 부분 같이 하면서 다음 단 넘어갈게요. 마지막 부분 남겨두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코에 한길긴뜨기 각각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은 사슬뜨기를 하지 않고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긴뜨기는 기둥사슬 세 번째 코에 여기에 넣어서 긴뜨기 해주세요. 다섯 번째 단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한 번, 사슬뜨기 다섯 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처음에 시작할 때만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 여기 구멍코, 사슬뜨기로 만들어진 구멍코가 보일 거예요. 여기에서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한번, 그리고 사슬뜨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다음 사슬 구멍코에 넣고 짧은뜨기, 사슬 다섯, 짧은뜨기 하나, 사슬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한번, 사슬뜨기 다섯 번을 쭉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부분에서는 조금 다르니까 마지막 부분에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코 이제 도착했고요. 마지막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먼저 한번 해주시고요. 사슬뜨기 두 개, 하나, 둘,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실을 감아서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한길긴뜨기를 뜨게 해주시면 돼요. 실 걸어오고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하듯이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사이에 코가 위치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시작해 주시면 돼요. 다음 단은 구슬뜨기를 할 거예요. 처음에 이 코만 좀 뜨개가 다르고 두 번째 코부터는 이제 어, 반복되는 뜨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요 사슬로 만든 구멍 여기를 코로 사용해서 뜨개 해주시면 돼요. 처음 시작할 때는 사슬 두 개를 먼저 해주시고요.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실을 감아서 코에 넣고 실 끌어오고요. 그리고 앞에 고리 두 개만 빼고 두 개는 남겨두시면 돼요. 다시 실을 감아서 코에 넣고 실 끌어오고 앞에 고리 두 개 빼고 세 개가 남을 거예요. 이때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구슬뜨기를 하고 나면은 사슬 세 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구슬뜨기 한번, 사슬 셋, 구슬뜨기 한번, 사슬 셋. 요거를 두 번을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세 코 구슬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실을 감아서 코에 넣고 실 끌어오고요. 고리 세 개가 걸릴 거예요. 앞에 고리 두 개만 빼주시면 돼요. 고리 두 개 남겨진 상태에서 실 감아서 실 끌어와 고리 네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번에도 앞에 고리 두 개만 빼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실 감아서 실 끌어와 고리 다섯 개 만들어 주세요. 이번에 두 개를 먼저 빼고요. 그러면은 세, 네 개가 남을 거예요. 이 네 개 고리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 구슬뜨기를 하고 사슬 세 개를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같은 코에 반복해 주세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 반복 횟수가 세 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고리를 모두 빼고 사슬 세 개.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세 코 구슬뜨기 한 번, 사슬 셋, 구슬, 사슬 셋, 요거를 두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구슬뜨기 한 번, 사슬 셋, 하나, 둘, 셋. 다시 구슬뜨기, 사슬 셋. 다음 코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구슬뜨기 먼저, 사슬 셋, 구슬뜨기, 세 코 구슬뜨기. 세 번 반복하기 때문에 세 코 구슬뜨기예요. 세 번, 사슬 셋. 각 코에 반복되는 뜨개를 쭉 해주시고 마지막 코는 처음 시작했던 곳이에요. 여기 이제 같이 하면서 다음 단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마지막 코까지 뜨개 해주세요. 처음 시작했던 부분이 나왔어요. 먼저 한길긴뜨기 세 코 구슬뜨기를 뜨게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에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긴뜨기는 여기 한길긴뜨기 두 코 구슬뜨기 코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다음 단은 이제 여기 구멍들, 구멍들을 코로 사용할 거고요. 짧은뜨기 한번, 사슬뜨기 다섯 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처음 시작할 때만 사슬 하나를 올려주시면 되고요. 짧은뜨기 하나, 사슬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짧은뜨기 하나, 사슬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짧은뜨기 하나, 사슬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반복되는 뜨개를 마지막 코 남겨두고 그 전코까지 반복해 주세요. 마지막 코 이제 왔고요. 마지막 코도 짧은뜨기 한 번은 똑같아요. 마무리할 때는 사슬 두 개 하고 한길긴뜨기를 뜨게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잡아서 한길긴뜨기, 그러면은 또 여기 구멍코 가운데 위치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뜨개를 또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다음 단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단이 이제 마지막 단인데요. 이번에도 구멍코를 사용해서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기둥사슬 먼저 올려주시고요. 짧은뜨기로 시작해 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뜨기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한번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다음 단, 다음 코로 넘어가시면 돼요. 다음 코에서는 한길긴뜨기를 먼저 여섯 번을 뜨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사슬 셋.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를 같은 코에 여섯 번을 더 할 거예요. 그런데 뜨개 할 이제 공간이 좀 부족하잖아요. 먼저 뜨개 했을 한길긴뜨기 이 코드를 당겨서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여섯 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사슬 다섯 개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시작했던 거 짧은뜨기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반복되는 세트예요. 여기까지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시작해 주시고요. 사슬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서 뜨개가 좀 많죠. 먼저 한길긴뜨기 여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슬 셋. 하나, 둘, 셋. 좀 당겨주고 다시 한길긴뜨기 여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뜨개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알려드릴 거는 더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까지 뜨개를 해주시고 끝부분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부분이에요. 마지막 부분 이제 뜨개가 많이 들어간 부채 모양처럼 생긴 이 뜨개가 끝나고 나면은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다섯 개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실을 끊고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 주세요. 처음 짧은뜨기 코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실이 나온 마지막 사슬에 돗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은 뒤쪽으로 넘겨서 정리해 주세요. 여기가 실 처리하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조금 실을 타고 내려와서 아랫부분 골이 많은 곳에 넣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티코스터를 뜨고 나면은 반듯하지 않고 조금 이런 식으로 입체적으로 좀 보일 거예요. 여기가 좀 올라오거나 안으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울퉁불퉁할 수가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다림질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옆에 있는 거는 제가 스팀 다리미로 다림질을 한 건데요. 보면은 확실히 다르죠. 정돈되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다림질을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티코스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어, 정기적으로 티코스터는 계속 만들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하셔서 보시고 뜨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